사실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가운데서도 뭐 런닝맨도 출연을 해도 되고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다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가 미우새를 원했다고 합니다. 대체 왜? 본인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가수 임영웅 씨가 미우새 출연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 일 방송을 통해서 예고편까지 공개가 됐는데요. 적지 않은 분들이 관련 내용을 취재해달라 라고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임영웅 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취재를 해봤습니다.
임영웅 씨 대체 이번엔 어떻게 출연하게 된 걸까요?
사실 그동안 팬들의 요청이 엄청나게 쌓여왔습니다. 방송을 통해서 임영웅을 보고 싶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선택한 것이 바로 리얼리티 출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리얼리티라는 것이 임영웅 본인만 볼 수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아무래도 인기 예능에서 임영웅 씨가 녹아드는 모습도 같이 보고 싶다라는 요청들이 꾸준히 이어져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임영웅 씨가 유튜브 출연도 하지 않습니까? 본인이 직접 기획도 하고 출연도 하면서 시청자분들과 마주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있다는 뜻 아니냐? 왜 방송은 출연을 못하냐? 하지만 임영웅 씨가 방송에 출연하기 어려운 이유들이 있습니다. 왜냐? 임영웅 씨처럼 이런 콘서트가 있을 때에는 방송을 한번 돈단 말이에요. 돈다는 게 뭐냐? 한 방송사만 출연하는 게 아니고 다양한 방송사의 유명 예능에 출연을 하면서 한 바퀴 도는 겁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여건상 딱 한 곳밖에 출연이 불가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임영웅 씨가 출연을 한다? 그럼 다른 방송사에서 항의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가 유퀴즈에 출연했을 당시에 다른 방송사에서 엄청난 항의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왜 우리는 출연 안 해주냐? 정말 관계자들의 항의가 폭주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임영웅 씨가 출연하면 시청률이 폭등하고 그리고 화제성도 뛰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당연히 임영웅을 섭외해야 되는데 티비엔 유퀴즈에만 출연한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방송사에서 쪼이는 겁니다. 아니 저기는 잡아오는데 뭐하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임영웅 씨가 선택에 더욱더 신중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번 행보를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미우새 어떤 방송사입니까? 에스비에스란 말이에요. 자, 티비엔 유퀴즈, 케이비에스 리얼리티, 그리고 에스비에스 미우새. 이 다음번 방송 어딘지 조금은 예측이 가능한 일입니다.
그럼 임영웅 씨가 굳이 미우새 출연을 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가운데서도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런닝맨도 출연을 해도 되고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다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가 미우새를 원했다고 합니다. 대체 왜 본인이 미우새를 원했을까? 바로 임영웅 씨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미우새라고 합니다. 임영웅 씨가 효손으로 되게 잘 알려져 있잖아요. 지난 칠월 달에 방송된 마이 리틀 here 당시에도 어머니와 함께 할머니를 동반 출격시켰습니다. 그게 할머니가 방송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임영웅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가족에 대해서 얼마만큼 애틋함을 갖고 있는지 엿볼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임영웅 씨가 막 미우새 아니면 안 돼! 이런 게 아닙니다. 가능하다면 자연스럽게 여러 프로그램들이 접촉을 했고 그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미우새를 선택하게 됐다. 이왕이면 할머니가 좋아하는 프로그램도 나가고 할머니도 같이 즐겁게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미우새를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번 방송 분위기는 조금 어땠을까요?
예고편에서 보셨듯이 정말 어머니들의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현장 분위기가 그렇게 막 활발하거나 활기찬 스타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패널들인 어머니가 나이대가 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브이씨알을 볼 때 그렇게 조신대요. 그 가운데서도 토니안의 어머니가 굉장히 자주 조신다고 합니다. 꾸벅꾸벅 이렇게 조는데 이날만큼은 단 한 번도 안 졸고 정말 폭발적인 활력을 보여주셨다. 토니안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뭐 김종국 씨 어머니, 뭐 허경환 씨 어머니가 다 임영웅 씨를 좋아하다 보니까 현장 분위기가 정말 뜨거웠다. 그래서 임영웅 씨 본인도 굉장히 편하게 방송에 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잖아요. 애초에 할머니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본인도 관심을 많이 가졌고 또 현장 분위기가 너무 뜨겁다 보니까 정말 물 흐르듯이 방송 촬영이 진행이 됐다. 더욱이 신동엽 씨의 경우에는 불후의 명곡 출연 당시에 인연이 있었던 인물이고 서장훈 씨의 경우에는 아는 형님에 출연하면서 인연을 맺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뭐 꺼리낌이 없는 거예요. 다 익숙한 얼굴들이고 편안한 마음으로 방송 촬영에 임했다.
진짜 오랜만에 방송 출연하시는 건데 리얼리티 이후에 임영웅 씨는 어떻게 지냈을까요?
시월부터 임영웅 씨의 콘서트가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콘서트 준비에 여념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바쁜 시간을 쪼개서도 잠깐이지만 휴가까지 다녀왔다고 들었습니다. 전국 투어는 올 초부터 준비를 했고 임영웅 씨가 본인 스스로 움직인 시기는 오월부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꽤 오래전부터 전국 투어를 준비하고 계획했다.
예고편에서 신곡 얘기를 했는데 어떤 곡이 발표될까요?
정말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임영웅 씨 본인 캐릭터, 개성, 인간 임영웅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목소리, 그 노래에 빠져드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연 어떤 곡이 나올까 관심이 쏠렸는데요. 아마도 임영웅 씨의 자작곡에 무게가 실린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 모래알갱이 역시 임영웅 씨 본인이 직접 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임영웅 씨가 곡을 쓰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굉장히 곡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자기의 경험을 녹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곡에 자기의 경험, 삶 이런 걸 녹일 수 있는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임영웅 씨가 사실 뭐 타고난 작곡의 천재다 혹은 천재적인 감각이 있다 이런 수준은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진지한 자세로 노래 자체에 스며드는 노력형 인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의 경우에는 곡의 원천이 뭐냐? 바로 경험이라고 합니다. 모래알갱이 역시 본인이 미국 리얼리티 촬영차 가지 않았습니까? 그때 당시 느꼈던 감상을 곡에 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느꼈던 경험들을 굉장히 하나하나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하나 곡에 쓰고 있다. 본인의 경험뿐만 아니라 지인들의 경험도 굉장히 귀담아서 듣는 편이래요. 그래서 친구들이 하는 얘기들, 친구들의 삶, 친구들의 시련, 친구들의 사랑 귀담아 들었다가 작곡에 시도를 해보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발표되는 신곡 역시 임영웅 씨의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나오는 신곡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임영웅 씨가 또 미담이 알려져가지고 화제를 모았어요.
그렇습니다. 임영웅 씨의 절친인 김동훈 씨를 통해서 지난 사월 알려졌던 미담입니다. 김 씨에 따르면 임영웅 씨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오일 날 전화를 걸어서 장애인 축구인들에게 힘이 돼주고 싶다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후 임영웅 씨는 최고급 축구화를 비롯해서 부산 뇌병변 축구대표팀 선수들에게 응원 사인까지 손수 보냈습니다. 임영웅의 응원에 힘을 입어서일까요? 부산 뇌병변 축구대표팀은 본주컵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 미담에 비하인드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갑자기 왜 김동훈 씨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돕고 싶다, 굉장히 뜬금없잖아요. 왜 그랬을까? 사실 김동훈 씨는 임영웅 씨가 직접 축구화를 불러줘서 화제를 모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평소 축구도 같이 하고 인생 사는 얘기도 많이 하는 친구인데요. 백골부대 동기 출신이라서 더욱더 끈끈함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김동훈 씨가 부산 장애인 축구협회 이사와 부산 뇌성마비 축구팀 코치를 맡으면서 이 같은 소식을 자연스럽게 임영웅 씨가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도와달라 이런 얘기도 없었는데 내가 돕고 싶다라고 친구에게 전화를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소속사에는 전혀 알리지 않고 정말 자발적으로 마음이 동해서 기부를 하게 된 것이거든요. 알려지지 않을 것이라고 해서 자발적으로 나선 건데 친구 김동훈 씨가 또 그걸 또 못 봤나 봐요. 그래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고 소속사에서는 갑작스럽게 전화를 받게 된 겁니다. 임영웅 씨가 이런 기부를 했다는데, 그러니까 너무나도 놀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당시 소속사 측에서 굉장히 당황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소속사 측에서도 임영웅 씨가 조용히 기부를 했다는 사실을 기사를 통해서 보게 되니까 너무나도 흥미로운 사안이 됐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런 기부라는 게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소속사를 통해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임영웅 씨 본인의 경우에는 직접 조용히 돕고 싶다, 내가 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졌던 케이스다. 그러니까 기부를 하는 데 있어서도 친구를 돕는 데 있어서도 정말 진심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 가지로 임영웅 씨의 근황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임영웅 씨의 이번 출연을 통해서 과연 미우새가 얼마만큼의 시청률을 상승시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사실 임영웅 씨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될 것 같아요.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도 시청률 얼마 올랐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실 시청률보다는 오랜만에 예능 출연이다 보니까 있는 그대로 임영웅 씨의 근황을 지켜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